안녕하세요. 물리치료를 넘어의 저자 물리치료사 성우경입니다. 혹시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릴 때 사타구니 쪽에 통증이 오거나 이렇게 움직일 때 골반 안쪽에서 뭔가 걸리고 불편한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은 고관절 기능이 떨어질 때 자주 나타나고 대퇴골과 골반 사이를 연결하는 그 부위에 무리가 생겨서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은 고관절 통증 증상과 원인 그리고 스트레칭 방법도 함께 알아볼게요. 이 고관절이라는 것은 골반뼈와 대퇴골에 하는 허벅지뼈가 만나는 부위인데요. 우리 몸에서 가장 크고 깊은 관절이에요. 우리가 이제 걸을 때나 앉을 때나 그리고 계단 오르기 같은 기본적인 움직임을 할 때 대부분 관여를 하고 상체의 체중을 하체로 전달하는 역할을 해요. 이 기능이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다리를 드는 동작부터 불편함을 느끼고 이 사타구니 골반 앞쪽 그리고 엉덩이 옆쪽 그리고 허벅지 안쪽까지 다양한 부위에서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어디가 아프다고 말하기보다 어떤 움직임에서 불편한지가 훨씬 더 크게 작용합니다. 크게 네 가지로 통증을 나눠볼 수 있는데 병원에 오시는 분들 대다수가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려서 걸을 때 사타구니 안쪽이 너무 당겨요. 그리고 당기면서 너무 아프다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골반 앞쪽이 뻐근한 분이 또 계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오랜 시간 이렇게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 골반 깊숙한 부분이 낑기거나 좀 불편한 분이 계시고, 마지막으로 통증 부위가 불분명하고 그냥 뭐 허벅지나 엉덩이까지 연결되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통증이 한 군데 고정되지 않고 어떤 움직임에 따라서 위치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확히 체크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이 생기는 원인으로는 첫 번째는 허리 쪽에서 대퇴골, 허벅지로 이렇게 사선으로 붙어있는 장요근, 너무나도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대퇴부 앞쪽에 붙어있는 대퇴직근이라는 근육이 뻣뻣해지면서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사타구니 안쪽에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관절 주변 특정 부위를 이렇게 누르면 움직일 때 통증이 더 심해지더라고요. 골반이 이렇게 틀어진 상태로 생활을 하면 양쪽 고관절에 하중이 이렇게 다르게 걸리면서 통증이 생겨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엉덩이 근육이 약한 사람들 많죠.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고관절이 불안정해지고 주변 근육에 과부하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통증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환자분들에게 잔소리하는 우리가 주의해야 될 자세를 말씀드릴 건데요. 평소에 우리가 의자에서 다리를 꼬는 이런 자세는 골반이 한쪽으로 틀어지게 만들어서 고관절이 비대칭해져서 왼쪽에만 이렇게 하중되기 쉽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두 번째는 고관절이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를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죠? 굴곡된, 굽힌 상태에서 오래 앉아있으면 이 앞쪽 근육이 단축되고 엉덩이 근육은 제 기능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오래 앉아 계시지 마시고 틈틈이 일어나셔서 걷거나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관절을 너무 과하게 굽히는 경우들이 있죠. 요즘 러닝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계단을 너무 많이 또 오르는 분들도 계시죠. 그럼 이미 뻣뻣해진 근육에 인대가 자극이 되면 또 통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한 동작은 피하시고, 특히 아버님들, 난 어디 어디 산 다 가봤어 하는 분들 치고 안 아픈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등산같이 반복되게 오르는 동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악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 좀 제발 준비 운동을 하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관절 주변 통증은 대부분 굴곡근이 단축되고 엉덩이 근육이 약화되고 그리고 골반의 불균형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스트레칭은 단순하게 근육을 늘려주는 것이 아니라 관절의 움직임과 불필요한 긴장을 풀어주는 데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장요근 스트레칭. 고관절을 구부릴 때 이렇게 제일 많이 쓰는 근육인데요. 이 부분이 뻣뻣해지면 말씀드린 대로 다리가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통증이 반복되기 때문에 스트레칭 해주면 굉장히 좋아요. 이 무릎 한쪽을 바닥에 대고 반대쪽 다리는 앞에 이렇게 세우신 상태에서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밀어내는 자세를 하세요. 이때 자극을 한다고 허리를 이렇게 꺾는 분들이 많은데요. 절대 허리를 꺾지 마시고 골반을 정면에 맞춘 상태에서 천천히 앞쪽으로 체중을 이동하시면 이쪽 앞부분이 스트레칭 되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 6초 유지. 선생님, 전 또 강한 걸 좋아해요. 이때 늘어난 상태에서 반대로 돌리게 되면 이 장요근이 조금 더 스트레칭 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선생님, 저는 이 자세가 불안한데요. 그럼 뭐 의자나 이렇게 뭐 잡을 거를 딱 준비하시고 앞으로 쭉 가셔서 스트레칭 하시고 이 상태에서 상체를, 몸통을 천천히 돌리세요. 그러면 훨씬 안쪽 근육까지 스트레칭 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체중을 이동하시고 반대쪽 장요근이 스트레칭 느끼시고 몸통을 돌리시면 이 좌측에 있는 장요근이 스트레칭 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각 교대로 5회씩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엉덩이 근육을 이완하는 스트레칭인데요. 엉덩이 근육은 고관절을 이렇게 지지하고 움직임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스트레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누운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반대쪽 무릎에 올려놓으시고 사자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쪽 우측 다리를 감싸 안으시고 가슴 쪽으로 쭉 당기시면 좌측의 엉덩이부터 대퇴부까지 더 당기는 게 느껴질 거예요. 간혹 가다가 아, 선생님 전 배가 나와서 <laughs> 여기 잡기가 힘든데요 하신 분들은 이 허벅지 아래쪽만 잡고 가슴 쪽으로 당기셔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이렇게 6초간 유지, 힘 빼시고 반대도 똑같이 다리 올리시고 당기세요. 스트레칭 하실 때 허리에 통증이 생긴다면 부담이 가지 않도록 천천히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5회씩 진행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골반 교정에 아주 탁월하죠. 개구리 자세인데 요가를 하시는 분들은 이 고관절과 골반 스트레칭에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허벅지 안쪽과 고관절에 깊이 자극을 해서 골반과 고관절의 균형을 맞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장점이 너무 많은데 이 주변을 그렇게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가동성을 향상시켜주기 때문에 골반을 이렇게 많이 풀어주시고 틀어짐을 바로잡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매트 위에 무릎을 꿇고 엎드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대거나 손바닥으로 상체를 딱 지탱해 주세요. 그리고 무릎을 양옆으로 벌리시는데, 선생님 얼마큼 벌려야 돼요? 어깨보다 조금만 더 넓게 벌리세요. 너무 많이 벌리면 너무 과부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리세요. 허리가 이렇게 내밀어지거나 또 너무 많이 꺾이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배에 힘을 주고 중립위치에 상태에서 체중으로 몸을 쭉 뒤로 밀어줍니다. 이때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사람들은 고개를 이렇게 숙여줘야 돼요. 30초 유지. 그리고 천천히 고개 들면서 앞으로 오시고 한 번 더 천천히 쭉 내려가세요. 허리가 말리기 전까지만. 그쵸, 고개 숙이시고. 저도 한동안 고관절 통증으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있었던 적이 있는데요. 고관절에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운동을 이어가다 보면 주변 근육이 점차적으로 강화가 되고 어느 순간 통증이 확실하게 줄어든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움직임을 반복하다 보면 불편했던 동작도 점점 수월해질 거예요. 불편함이 계속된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성우경의 물리치료 사랑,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